아니, 뭐라고요? 1인 크리에이터들 녹음할 때 이제 비싼 마이크 살 필요가 없다고요? 포토샵으로 유명한 어도비에서 신기한 서비스를 내놨는데요. Remove noise from voice recordings with 뭐 그냥 음질 보정해 준다는 건데 외국 영상들 보니까 음질이 엄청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정도일지 테스트 해봤는데요. 지금 그냥 스마트폰으로 녹음할 땐 이 정도 음질이에요. 여기 공간이 좀 울리기도 하고 창문을 좀 열어놔서 소음도 들어오는데 여기서 어도비 필터를 거치면 이 정도로 잡음 제거를 해줘요. 아, 근데 제가 듣기엔 잡음 제거는 잘해주는데 그만큼 소리가 깎여서 엄청 답답하게 들리더라고요. 이거 음질이 너무 쓰레기라 이거 다른 유튜버들 다 조작인가 생각을 하다가 톤을 좀 낮춰봤더니 톤을 낮추고 마이크 가까이 갔더니 그제서야 음질이 좀 좋아지더라고요. 원본은 이 정도 음질인데 보정을 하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. 생각해보니까 잡음 제거 원리가 높은 주파수대를 깎아내는 거라 톤이 높아지면 같이 깎이는 것 같더라고요. 여러분이 듣기엔 어떠세요? 그리고 이게 팟캐스트용이라 영상에 사용하려면 mp3를 추출해서 사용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긴 한데.